안녕하십니까. 택티컬 포토 채널 나이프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도 전세계의 다양한 나이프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택티컬 포토 채널 나이프 리뷰 시간인데요. 네, 오늘 준비한 제품, 미국의 프리미엄 나이프의 자존심! <laughs> 미국 프리미엄 나이프, 고급 나이프의 이제 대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있다고 할까요? 이게 벤치메이드의 제품인데요. 아, 제가 이제 뭐 택티컬 포토 채널이고 워낙 택티컬 나이프들을 많이 좋아하지만은 뭐 벤치메이드 제품도 제가 정말 좋아하긴 해요. 근데 벤치메이드 제품이 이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정말 좀 예쁘고 멋진 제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요금쯤에 좀 벤치메이드 나이프의 그런 제작 방향, 디자인 방향을 보면은 조금 좀 섭섭함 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뭐 벤치메이드라는 이름답게 대량 생산이 아닌 뭐 벤치에서 하나하나 정말 정밀하게 조립하는 그런 이름을 가진 벤치메이드의 제품인데, 그 벤치메이드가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을 보면은 좀 뭐랄까요? 좀 택티컬 지향으로 가는 거 가면서도 좀 옛날에는 벤치메이드 같은 경우도 유명 디자이너의 제품으로 좀 멋진 제품을 많이 만들었었어요. 무슨 뭐 멜파듀, 맥케니 윌리엄스, 그다음에 엘리 슈비츠, 그다음에 시버트, 무슨 좀 터프하고 이런 거보다도 예쁜 그런 좀 나이프들을 많이 만들었던 그런 젠틀맨 나이프 지향의 벤치메이드였는데, 요즘에 좀 방향성을 좀 택티컬 쪽 이런 쪽으로 가고 요즘에 또 너무 시칼 많이 만들고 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섭섭한 게 있는데, 제가 최근에 아주 벤치메이드의 빈티지 제품을 하나를 좀 입수를 했습니다. 네, 제품인데 이 제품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벤치메이드의 이천 년도 초반에 아주 정말 예쁜 나이프를 만들던 시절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몇 가지 이제 보여드리겠지만은, 와, 정말 이때는 정말 벤치메이드 나이프가 너무 예쁘고 그런 나이프를 많이 만들었던 정말 대표적인 제품이 있었는데, 이 제품도 그때 나왔던 제품 중 한 가지입니다. 바로 벤치메이드의 육구공 제품이에요. 이제 보시면은 벤치메이드 육구공 carbon fiber wood and carbon fiber라고 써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써 있는데요. 네, 이 제품 구했습니다. 보시면은 케이스부터도 요즘에 나오는 벤치메이드 케이스와는 완전 달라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만든 제품인데 한번 네, 거두절미하고 제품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벤치메이드 육구공 제품입니다. 네, 이거를 야, 이게 주변에 지인분이 하나 가지고 계신 거를 제가 정말 좀 어렵게 부탁드려가지고 리뷰를 위해서 이렇게 <laughs> 한번 빌렸는데, 네, 아, 너무 상태가 좋은 제품이에요. 너무 상태가 좋은 제품이고, 이렇게 비닐 안에 보면은 이제 제품에 이렇게 설명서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설명서 보면은 이렇게 종이로 만들어진 이렇게 아 엽서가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있고 안에 보면은 벤치메이드의 뭐 간단한 역사 이렇게 나와 있고 축하합니다, thank you 이렇게 뭐 제품 역사가 있고요. 안에 보면은 이게 이제 간단하게 좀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 같이 판매하는 거 이렇게 나와 있고, 또 로고도 지금하고 좀 달라요. 벤치메이드의 이제 빈티지냐 아니냐를 따질 때 그 제품에 나와 있는 그런 찍혀있는 로고가 나비가 더듬이가 있는 로고냐 <laughs> 더듬이가 없는 로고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기도 합니다. 네, 이 제품 보시면은 육구공이에요. 이 육구공이 뭐 별다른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이제 넘버로 육구공이라고 이름을 칭한 제품인데, 와, 이 제품 저는 나이프를 입문했을 때 이 제품을 처음 봤어요. 처음 봤는데, 와, 정말 칼을 이제 멋지게 만드는 것도 있다고 했었습니까? 저번에 리뷰했던 벡터 같은 제품을 봤을 때는 야, 칼을 너무 멋지게 만들었어. 그런 제품도 있는 반면에 야, 나이프를 이렇게도 예쁘게 만들 수 있냐, 제가 그렇게 느꼈던 제품이 바로 이 벤치메이드의 육구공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네, 벤치메이드의 정말 너무나 예쁘게 만든 제품입니다. 그 당시가 이제 구일일 이후에 이제 전 세계 나이프계가 <laughs> 택티컬의 정말 방향으로 갔던 시절이었는데, 그때도 이제 벤치메이드 같은 경우가 약간 우리도 방향성을 좀 택티컬로 꺾을까 하고 생각을 했던 그 시기였었어요. 그때도 지금 보시면은 그때는 이제 또 Axis Lock 같은 것도 출시가 됐었었고, 좀 더 이제 기존의 예쁜 그런 나이프보다는 터프하고 뭔가 좀 기계적인 느낌의 나이프를 만들려고 했었던 시절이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 제품이 딱 출시된 걸 보고 저는 너무나 너무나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와, 칼이 정말 너무나 예쁜 거예요. 보시면은 뭐 나이프를 보고 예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 저희 나이프 매니아 분들은 많이 있으시겠지만은, 뭔가 이렇게 클래식 나이프들, 뭐 그때도 벅 일일구 같은 거, 그 다음에 그런 클래식 우드 핸들 나이프가 있었는데, 이 제품은 정말 뭔가 좀, 좀 수준을 달리하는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하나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제품은 이제 또 나이프계 거성이죠. 이제 엘리 슈비츠 선생님의 디자인으로 만든 제품이에요. 벤치메이드에서 엘리 슈비츠 선생님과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디자인을 정말 많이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예쁜 나이프를 정말 잘 만드시는 분이었어요. 분명히 조금의 나중에 좀 택티컬한 라인들도 잘 많이 만드시긴 하시지만은, 일단 이 제품은 정말 형태적인 면, 그리고 소재적인 면, 그리고 색상적인 면에서 너무나 정말 완벽하고 예쁘게 만든 제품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봤을 때 이 제품이 이천 년, 이천일 년쯤에 출시가 됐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카본 파이버 같은 제품을 아주 통으로 핸들을 많이 만들던가 이렇게 하고 있었지만은, 그때 당시에 bolster는 카본 파이버, 이제 핸들은 우드, 이렇게 천연 소재와 합성 소재를 복합으로 섞어서 만드는 게 쉽진 않았어요. 지금이야 뭐 많이 하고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제가 봤을 때 야, 이런 조합 이게 되는 건가? 아주 놀랐을 정도로 예쁜 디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요 안에 있는 라이너가 보시면은 이게 티타늄 라이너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또 이제 파란색 이제 라이너를 만들어서 아노다이징을 한 거예요. 아노다이징을 하니까 파란색 이런 라인 안에 이제 붉은색 이제 로즈우드, 이렇게 장미나무일 텐데 로즈우드와 이제 검은색 카본 화이버가 딱 이제 들어와가지고 색상 매치가 된 거예요. 와, 또 이제 접혀 있는 상태를 딱 보면은 네, 이렇게 너무 예쁜 진짜 저 고급스러운 형태가 완성이 된 거죠. 보시면은 너무 더 놀랐던 게 blue, red, black의 이런 조화가 있었고, 동시에 이제 red, black, blue의 조화에서 이제 칼라를 싹 오픈을 하면은 이제 본격적인 은빛 하, 넘치는 이 칼날의 이 세, 네 가지 색상의 조화가 이제 너무 이제 아름다웠었고, 이제 칼날도 잘 보시면은 이제 finishing을 이 단계로 했어요. 보시면은 여기는 요쪽 나비 있는 쪽이 살짝 위쪽은 이제 stonewash 같은 걸로 진행을 했고, 요쪽 이제 엣지 쪽 베벨 쪽 면을 보시면은 요쪽은 이제 satin finish 쪽으로 이렇게 형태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리고 칼날 형태도 자 이렇게 보면 이게 클립 포인트처럼 위로 솟구친 그런 형태는 아니고 약간 좀 드랍 포인트 그런 쪽 그런 형태에다가 앞에 serration 그리고 thumb stud 한쪽으로 이렇게 열 수 있는 thumb stud를 만들어 놨고, 자세히 보시면 이 나비 로고가 벤치메이드의 나비 로고가 또 보시면은 더듬이가 있는 나비 로고예요. <laughs> 요즘 제품과 비교해 보면은 없거든요, 더듬이가. 이제 벤치메이드에서 이 더듬이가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좀 더 빈티지 제품으로 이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또 보시면은 아, 이 클립 부부가 이제 눈물, 이제 물방울형 이름이 지어진 둥그런 요런 형태의 이제 클립이었는데, 와, 요 클립도 정말 감동입니다. <laughs> 기존의 벤치메이드 제품에서도 이렇게 일반적으로 길다란 이렇게 포켓 클립 같은 게 있었는데, 어, 뭔가 이 제품은 이런 전반적인 형태의 그런 우아한 곡선의 형태에서 뭔가 좀 그런 분위기를 깨지 않고 이렇게 넓적하고 넓은 형태의 이런 클립을 이제 테크 택을 한 거예요. 와, 그래서 이런 거 보고, 하, 요것도 정말 이런 클립 하나도 이제 빠뜨리지 않고 전체적인 그런 형태의 조화에서 빼지 않았구나라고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너무나 요 클립 부분도 예뻤고요. 놀라운 점이 또 뭐냐면은 이제 이런 천연 소재 제품과 합성 소재 제품이 두 개가 이제 결합을 하잖아요. 이런 다른 폴더 나이프도 비슷하지만은 두 개의 성질이 다른 이런 소재를 같이 이제 겹쳐서 이제 섞어 놓아서 이제 만들다 보면은 약간 이 제품에 그런 만들었을 때 단차가 있기 마련이에요. 단차가 있기 마련이면은 약간 그럼 제품의 완성도나 또 이런 거에서 좀 아쉽고 좀 조잡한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잘 보시면 모르겠는데 제가 사진으로도 첨부할 텐데 이렇게 카본과 이제 우드를 이제 잘라서 합쳤잖아요.
합쳤는데 또 요 중간에 아주 보시면은 아주 얇게 이 단차를 메우기 위한 이런 스페이서를 넣었어요. 스페이서를 넣고 아주 깔끔하게 간 거야. 가니까 와, 이렇게 쥐었을 때 이쪽 반대쪽엔 이게 클립이 있어서 별로 그런 건 느껴지지 않지만은 너무나 이 감촉 깔끔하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분해해 봤어요. 분해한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bolster 따로 우드 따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얇게 먼저 스케일을 먼저 우드로 이제 딴 다음에 이 카본 부분만 또 아주 얇게 여기를 깎은 거야. 깎아서 여기에다가 중간에 스페이서 넣고 그 다음에 카본 bolster 넣어서 아주 정말 진짜 너무 이 얇은 데에다가 이 두 가지 소재를 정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합쳐 놓은 거예요. 나이프 정말 제작 기술에서도 뭐 얼마나 진짜 복잡한 공정이 있겠습니까? 뭐 지금 요즘에 무슨 아이티 장비를 만드는 그런 건 다르지만은 와, 정말 이게 번거롭고 힘들었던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아주 얇은 스케일을 파란색 아노다이징 된 라이너에다가 겹쳐서 결합을 했는데, 또 보시면은 이 뒤에 스페이서 부분에 이제 나사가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나사가 세 개가 있는데 이 스케일 부분에는 나사가 없어요. 그래서 좀 어? 왜 없지? 하고 분해를 해보면은 이제 스케일을 먼저 따로 만들고 이 안에 라이너 쪽에 볼트는 이제 따로따로 새롭게 박고 외부에다가 볼트를 세 개를 또 따로 박아서 요런데 볼트가 많아 보이면 좀 거슬려 보이는 그런 게 있잖아요. 어, 그런 거를 미관을 해치지 않고 만들었던 겁니다. 여러 가지 공정적인 면보다는 정말 디자인적인 면을 먼저 생각하고 많은 그런 공정을 거쳐서 만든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고, 이 제품은 뭐 택티컬적 이런 거보다는 뭐 젠틀맨 이디씨 나이프라던가 아주 좀 간단하게 산책을 나간다던가 뭐 아웃도어 활동을 할 때 쓸 수 있는 어, 너무나 유려한, 주변에 사용했을 때 그런 위화감 같은 걸 주지 않고 너무나 좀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젠틀맨 나이프, 고급 나이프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제품 그리고 두께가 또 그렇게 얇지가 않아요. 네, 그렇게 얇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약해 보이진 않습니다. 아주 좀 이제 여리여리한 외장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얇진 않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또 스틸은 또 이때 당시에는 또 일오사 씨엠을 많이 썼으니까 네, 일오사 씨엠 스틸을 사용한 제품이에요. 피봇 핀도 이제 좀 크게 만들었죠. 크게 이제 원형으로 만들어가지고 큰 카본 bolster 안에다가 아주 큰 존재감과 그런 멋을 좀 더한 이런 원형 피봇 나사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게 원활한 작동을 위한 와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분해 사진도 좀 보여드리겠지만은 하, 이런 분해 하나 했을 때 이 나사 하나하나가 헛돌지 않게 만들어 놓은 그런 나사들이 있어요. 하, 그런 거를 참 보면은 하, 역시 진짜 지금 똑같은 나이프지만은 또 이런 거를 신경을 써서 만든 그런 멋진 나이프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좀 이런 나이프를 벤치메이드에서 좀 보기가 좀 쉽지 않아요. 요즘 벤치메이드가 좀 갈라 그러는 라인업이 좀 외부 디자인보다는 주력 디자인에 계속 자기 복제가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서 좀 섭섭하기는 한데, 이거와 동시에 나왔던 그런 제품들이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 제품도 벤치메이드의 좀 이제 빈티지 제품인데, 이 제품도 벤치메이드의 또 멜 파듀 선생 디자인의 그런 포켓 보위라고 불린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사이즈나 이런 거는 좀 비슷합니다.
사이즈나 이런 건 비슷하지만은 블레이드의 형태 그리고 핸들의 형태가 이때 이제 지 텐으로 이제 통으로 깎아서 만든 그런 형태고, 이제 또 axis lock 있는 제품이죠. 그리고 블레이드의 형태가 이제 위로 싹 올라간 이제 약간 보위 스타일 형태? 지금 그런 형태인데, 그런 거에 비해서 이제 같은 시기에 비슷한 시기에 만든 제품이지만은 그 제품의 분위기가 이제 너무나 이제 다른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멜파듀의 로고가 나와 있는데, 이 육구공 제품도 이제 만들어진 시기에 따라서 여기 엘리 슈미츠 선생의 이제 로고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또 그런 제품의 디자이너가 딱 제품에 딱 이제 나와 있는 게 조금 더 좀 멋있기도 하고 좀 제품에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그리고 클립을 이제 봐도 이제 일반적인 벤치메이드의 이런 클립과 이런 눈물 형태의 클립은 이렇게 형태가 분위기가 확 다른 걸 좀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이프의 매력, 이렇게 비슷한 형태, 비슷한 브랜드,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지만은 이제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제품의 분위기가 백팔십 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제가 이 제품을 이십 년 전에 봤는데, 아, 그땐 제가 비싸서 구입을 못했었어요. 구입을 못했었던 제품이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이십 년 만에 다시 보니까, 아, 그때 봤었음에도 아름다웠는데 지금 봐도 그 아름다움이 요즘에 나오는 다른 브랜드들의 제품과 이렇게 비교를 해도 하, 정말 꿀리지 않는 진짜 명품 중에 명품. 개인적으로는 벤치메이드의 여러 가지 나온 제품 중에서 지금 베스트에 꼽을 수 있는 정말 멋진 제품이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벤치메이드에서 지금 이런 제품이 좀 계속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면 이런 제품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벤치메이드의 그런 아이덴티티가 섞인 그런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어떤 제품이냐면은 또 벤치메이드에서 알에스 제품이라고 있었어요. 알에스 폴더 제품이 있었는데, 어, 그 제품들 중에서도 이런 방식, 로즈우드에다가 좀 카본 bolster를 이렇게 결합한 제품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어, 이렇게 찾아보니까 있는 거야. 또 이 제품도 너무 멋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제품은 아무래도 좀 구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택티컬 포토 채널 오늘은 이제 벤치메이드의 빈티지 제품, 벤치메이드의 이름값 벤치메이드다운 제품 중에 정말 베스트라고 할 수 있는 벤치메이드의 육구공 나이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저희 채널 앞으로도 다양한 뭐 택티컬 아이템들 이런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이야기가 있고 이게 멋과 이게 낭만이 있는 아주 예쁜 제품들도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택티컬 포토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좋아요, 공유, 알람 꼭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